저는 지금 여러 명의 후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론에 대한 부분이 많이 분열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그것을 압축시켜서 두 명이든 세 명이든 경쟁을 한다고 하면은 제가 밀릴 거 없다고 봅니다.
근데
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저는 여기에서 40년을 살아왔고 또 정치 생활만 시작한 것이 제 정치든 남의 정치든 20년 넘게 해왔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바닥 정서에 가장 가까운 우리 국민의힘의 후보가 저라고 보기 때문에 충분히 해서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
혹시 그 감점 요인으로 생각하시는 부분은 없습니까?
저희들에 대해 가지고 지금 감점면을 얘기한 적은 없어요. 오히려 저는 국가유공자 가산점 좀 있습니다.
면접 당시에 당무평가 이야기가 나왔고 당 지지율에 비해서 후보자 지지율이 낮다는 이야기가 있었던 것으로 네, 어떻게 하십니까?
그 답변 내가 이렇게 드렸습니다. 우리가 지금 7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비슷하게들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. 그게요. 10% 아래로도 있고 위로도 있고 한데, 그 7명의 지지율을 합치면 60%가 넘습니다. 그러나 그것이 각각이 분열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나오는데, 그걸 나중에 공천이 확정되고 하나로 모으게 되면은 그건 충분히 그 지지율이 확보가 되는 거라고 봐야죠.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네.
예, 의원님 한 가지만 더 묻겠습니다.